한 번에 쭉 안 가셔도 되고 끊으셔 서도 돼요.
빨리 쓰려고.
빨리.
막 떨어지니까.
진짜로 얼굴에 튀었어.
켰어요?
진짜로.
에이, 거짓말 하지 마. 아니야, 해야지. 멋있었다. 나 자신. 안녕하세요. 만취 경수진이에요. 귀엽죠, 근데?
누를까? 뭐 발끝에부터?
<laughs> 아니, 옷을 왜 이렇게 입고 왔냐고. 그래서 귀엽게 좀 하고 나와야 되지 않나. 뭐 아무리 작업하는 사람이지만.
한 사람.
<laughs> 아무튼 그래서 오늘 유럽 미장을 할 거예요. 너무 날씨가 급변해가지고 지금 빨리 작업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들어가 보실까요? 이제 지금 저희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아, 손님들이라기보단 전문가분들이 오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원 초등학교 동, 동창, 동문이라고 해야 되나?
후배 후배.
<laughs> 네, 후배, 후배, 후배예요. 또 와주셨어요.
네, 도와드리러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없었으면 어떡할 뻔했어. 아니, 그리고 또 좀 소개 좀, 좀 부탁드릴게요.
아, 울산에서 오셨어요.
울산.
유럽미장 전문 시공하시고 페인트도 하시는 이제 울산점 사장님이십니다. 네.
아, 그리고 화장실에서 오신 것 같은데. 어디서 오셨어요?
리얼.
예.
여기, 여기는 또 더 멀리 제주에서 오신 이제 분이신데 목수세요. 여기는
아, 목수까지.
이분도 이제 저랑 같이 이제 유럽미장 하시면서 네.
잘 부탁드립니다. 제가, 제가 초보라, 예, 많은 게 부족합니다. 예, 전문가의 손길이 많이 필요했는데. <laughs> 아무튼 오늘 화이팅!
네. 네. 화이팅!
일단 치수 좀 잴게요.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딱 대면 레이저 줄자가 옛날 집이라 이, 삼, 사, 오. 잠깐만, 여기다 한번 재봐야 돼. 거의 이, 삼, 사, 육에서 이에서 거의 한, 잠깐만. 어, 여기를 재봐야겠다. 팔 미터인데 여기가? 문이 빠지면은
네. 저거 저거 해도 세 장 위에 나눠서 어, 일곱 장이면 돼요. 하나, 둘, 셋. 음.
아, 일곱 장이면 돼요?
일곱 장, 일곱 장, 여덟 장 일단 여덟 장.
석고보드?
왜냐면 짜투리가 너무 많아서.
넉넉하게. 여덟 장?
네, 여덟 장.
여기가 몰딩인 줄 알았는데 몰딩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이게 이제 그 이 집 전체의 기둥이 연결된 그런 나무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뗄 수가 없다. 아예 설계가 이렇게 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몰딩이 아닌 그냥 집에 그 뭐라고 해야 돼? 이거를?
골조?
골조? 맞아. 골조를 아예 이렇게 짜놓으신 것 같아요. 마치 몰딩처럼.
속았다.
<laughs> 일부러 이렇게 골조를 이렇게 짜놓으신 거야. 몰딩은 요거예요. 요거 이제 나와 있는 거. 요거를 이제 떼면 될 것 같고.
하실 수 있죠?
음, 뭐 하면 되죠. <laughs> 또 우리 도와주신 분들도 많이 해보셨을 거야.
오늘 드디어 실내 작업하네요.
그렇지. 실력 해야지. 해야지, 해야지. <laughs> 이 정도만 깔면 되지 않을까?
우선 요만큼만 깔까요?
여기하고 여기?
네.
어, 뭐야? 뭔데 눈 내려. 여기도 눈 내린다. 뭐야? Oh my God. 낭만 있다. <laughs> 여러분, 낭만 있죠? 이런 날. 뭐야? 누구야? 누가 돼지 소리 냈어. 이렇게 낭만이 있는데. 다다다다 다다다다다다. 왜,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원래 작업.
아니, 아니, 너무 시원시원하게 잘 깔려서요.
아, 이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준비물도 좀 사와야 돼가지고 준비물 사서 올게요. 갔다 와서 제가 따뜻하게 해드릴게요. 등유, 등유하고 이런 거 사와가지고 제가 등유를 사와야 돼 지금. 등유가 없어요. 저 갔다 온 동안 어떤 진행을 하시죠?
긁을 거 긁고 미장할 수 있게끔 그 작업을 하세요.
그랬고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철물 좀 왔는데요. 여러분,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일단 빨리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어, 안 계시나?
사장님.
계실 것 같은데 히터 틀어놓고 하셨는데.
사장님. 어, 오셨다. 어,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랜만에 또 왔어요.
네, 네네. 바람이 많이 부는데 어떻게
아우, 모르겠어요.
일하실 만 하겠어요?
어차피 실내 작업 해가지고 필요한 게 많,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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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네요.
네. 메모 좀 해볼까요, 제가?
네, 석고보드 여덟 장 하고요. 석고보드용 칼?
그 빠루 저희 있잖아요.
근데
쬐깐한 거.
컴프레셔 혹시 있으신가요?
네. 컴프레셔는 저희가 지금 저쪽에 쓰는 게 있는데 계속 상시 사용하는 부분이라.
네.
아, 오늘, 오늘만, 오늘 하실 거예요?
전문가분이 계셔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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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만.
오늘만 잠깐 빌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레탄 실리콘 몇 개 필요할까요, 저희?
네. <clears throat>
두 개 정도만 일단 사볼까요?
두 개요?
두 가지 있거든요.
색깔밖에 없죠. 하얀 색깔 있어요. 그럼 하얀색.
네, 흰색, 흰색으로 드릴까요?
네.
하얀색.
폼은 몇 개 쓰실 건데요?
폼은
폼 저희 그냥 우레탄 폼이 있거든요.
어쨌든 석고보드, 그 목공본드 대신에 폼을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네네.
네, 그렇게 주셔도 돼요.
전문가들의 대화.
가능하겠죠?
<laughs>
네.
폼으로 두 개하고. 근데 얘를 건을 쓰셔야 될까요?
억지로 뒤에서 이렇게.
아니면은
어차피 그것도 다른 데도 건이 필요해요.
아, 그래서 네네.
네, 그래서 건으로. 건 말고 그 뭘로 하는 게 좋, 좋을까요?
원래 어깨 너머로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끌,
<laughs>
네. 끌.
끌, 끌 어디 있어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네네.
끌.
끌 넓이 때문에 그러신가요?
네, 네, 네. 몰딩 뗄 때 쓰려고 하는 거거든요. 그, 응.
아.
음, 뗄 때.
네, 몰딩 뗄 때 쓰는 거면은 이렇게, 응.
뗄 때 뭐 넓은, 넓은 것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좀 넓은 걸로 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이 사이즈라.
음.
이천사백사십이니까 이천오백이면 두 장 반, 두 장 반이면 다섯 장. 조각 내서 쓰시기는 어려우실 수 있어요. 이 정도밖에 안, 안 모자라요.
네. 안 남는, 안 모자라.
아이고, 이거, 예.
괜찮습니다.
심부름꾼 왔는데 아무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도 약간 이런 걸로 배우는 거죠, 뭐 이렇게. 배달 될까요?
우레탄 실리콘. 네네네. 네, 배달해 드려야 돼요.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여러분, 저희 사장님께서 배달까지 해주신답니다.
컴프레셔도 빌려주시고.
컴프레셔도 불려주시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아지트의 많은 손길이, 이렇게 따뜻한 손길이 감사합니다. 가시죠. 됐어. 불 붙었어.
그래서 길게 놓고,
제가 한번 해볼까요?
응. 그러면
쉽지가 않네.
이게 요령이 필요한 거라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 홈 생기잖아요. 한 번 벗게 돼서 그 다음에 쭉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음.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현우야!
시키는 거 시키.
자, 와봐요.
이거 한 번만 해줘요. 이거.
오, 좋아요, 좋아요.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어, 괜찮은데요? 이 정도면? 만족스럽습니다. 이, 이쪽 두 곳만 해, 하면 될 것 같아요.
오,
다 했어, 다 했어. 어, 어, 깔끔, 깔끔. 좋은데요? 여기, 여기 뗄까요?
거기 뺄까요?
네.
요, 요 선은 쓸 거죠?
네. 나중에 전기공사 그거 하려고요.
맞아요. 여기 좋아요?
좋은데?
네.
아! 멋있었다. 나 자신. <laughs> 마루. <laughs> 이걸 뭐라고 한다고? 이거 지렛대? 네? 그 시키시면 돼요. 네. 신입이기 때문에.
좀 노하우가 생긴 것 같네요.
음. 석고보드를 잘라야겠네요.
네.
아.
혹시 요거 한 번만
하나 더 드릴까요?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해서 석고보드 올리면 돼요.
네. 우와, 오. 생각보다 무게가 좀 나가는데 이게 약간 휘어지면 부러질 수도 있겠다.
잠시만요. 석고보드는
오. 다 올려요?
네.
찍혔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 됐죠.
진짜 뭐 좀 하는 것 같네요, 이제.
에?
이제 진짜 뭐 좀 하는 것 같다고.
무슨 말이에요?
아니요?
전에도 뭐 많이 했잖아요. 지금 그걸 다 거스르지 마세요.
아니요.
다 가장인 거예요. 제가 잴까요? 어디죠? 네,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사이즈를 재요.
네. 살짝 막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짧아도 돼요? 육십일 점 오, 육십이, 어, 육십이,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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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서 연필로 그을 겁니다.
육십이.
육십이 체크해 주세요. 화살표처럼.
아, 끝에를, 아,
어, 요 꼭지점은 꼭지점을 해주시면 돼요. 저기도 끝에도 마찬가지.
네.
내주시오. 네. 하는 게 아니고 그대로 긁어서 한 번만 가는 겁니다. 일단
네.
이렇게 갑니다. 톡! 네, 톡 하면 가요.
어, 네.
이거 안 나오면 없는 여기에 있죠.
네.
얘로 옆, 옆구리를 알죠?
아, 옆을 긁는 거구나.
일자로 그냥 살짝 일자로.
호호호, 그게 왜 있나 했어.
이게 뒷면이에요. 항상 석고보드 자를 때는 항상 앞면으로 자르시고
네, 네. 네. 아, 모서리.
응, 이렇게 이렇게 끝에만 한번 해보세요.
한번 해볼까요? 네네.
네. 똥, 똥 거리면서 그 다음에
별것도 아닌 거.
자, 총을 가져주시면 돼요.
총이요?
그러면서 한번
어.
끝 이렇게. 그 다음에 가운데로 한번 요 라인으로 여기 라인으로 딱 천천히 할까요?
네.
어, 이렇게 하면 다른 사람들한테도 갈 수 있어요. <laughs> 조심하세요.
아니.
어느 정도, 네, 너무 세게 안 눌러도 됩니다. 한 손으로는 밀착, 응, 밀착하고.
아.
자, 총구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서 이제 소리로는 알 수도 있어요. 자꾸 긁다 보면 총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두두두두두두. 사십.
한번 칼로 많이 안 붙여도 돼요. 좀 간격 넓게 넓게 잡아도 돼요.
음.
네. 제일 꼭지점 먼저.
어, 어, 잘했네.
네.
잘했네, 잘했네. Good, good.
이거 삼겹살 사주시나요?
어?
삼겹살 사주시나요?
삼겹살?
네.
내가?
네. <laughs> 실례가 안 된다면 삼겹살 한 근만 사주세요.
먹고 싶니?
<laughs>
알았어, 사줄게. 퍼티를 한번 해볼까요?
이런 망사는 이렇게 이음매 사이, 석고, 석고, 석고 사이 이런 데다가 걸고 한 면을 만들기 위해서 이제 one 퍼티, two 퍼티, 그다음에 전체 할 때는 all 퍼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네, 이음선, 네. 음, 네네.
이 망사를 붙이시고요. 이렇게 해서
오, 접착력이 있나 봐요? 그런 느낌.
예, 예.
어, 또 잘 떼시네. 음. 이야.
근데 원래 보통 배우는 사람들이 근데 현장에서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고 계속 예. 그렇게 하면은 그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잘하셨어요.
칭찬받으려고.
어, 근데 진짜 잘하세요.
아니, 전문가분들이 있으니까 옆에서 그런 노하우를 좀 보고 이래야 그런 게 있잖아요, 솔직히. 이걸 안 해보면 모르잖아요.
한번 끊어가셔도 돼요? 끊으면.
이제 그러면은 퍼티를,
그러면 퍼티. 퍼티는 이 판에다가 떠서 미장재처럼 떠서 하시면 되고요.
네. 네네. 되게 뭐랄까 아주 찐득거리네.
네, 쫀쫀해요.
약간 쫀쫀하네, 아주 그냥.
이렇게 해서
사이사이를 다 막 메꿔야 돼서 그런 건가?
네, 밥은 이렇게 뜨시면 되고요.
네.
처음에는 이렇게 떠서 밥 양을 올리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네. 우선 그 정도 밥을 떴으면 처음에는 이렇게 초보자들은 이렇게 많이 잡으시거든요.
네. 네.
이제 나중에 하시다 보면 위에서부터 그냥 밑으로 내려서
어.
쭉 이렇게 당기셔도 되고요.
어.
우선 이거를 메꾸고 나서 여기를 가르쳐 드릴게요.
아, 메꾸고 나서요?
네.
이렇게? 잘 안 되는데요?
어, 보통 처음에는 다들 그렇게 하나씩 메꾸고 당기시는 게 빠르실 거예요.
어.
다인지?
<laughs> 한번 받은 걸로 한번 해볼까요?
네.
선물 받은 건데 또. 어, 엄청 약간 너무 럭셔리한 느낌이 갑자기.
럭셔리하세요?
럭셔리.
실력은, <laughs> 실력은 왕초보인데 너무 도구가 너무 어마, 어마어마한 거 아니에요?
아유, 도구 시작이죠.
어, 뭔가 가벼워. 어, 뭔가 가벼운데?
그냥 여기 다인지 몇 개?
네, 잘하셨어요.
괜찮아요?
여기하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오호!
진짜 잘하셨어요.
요번엔 마음에 들어요.
전용해라 괜찮은 것 같아요? 전용해라?
어, 되게 장난 아니에요. 약간 뭐랄까, 어, 휨새나 이런 게 되게 부드럽고. <laughs> 우리 후배님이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페인팅을 선택한 재료가 일반 수상 페인트는 아니고 유성 페인트 계열인 에나멜 페인트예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천장 칠이랑 같이 벽까지 합한 부분은 칠을 할 겁니다. 페인트를 깔아서 음, 신나랑 한번 해볼게요.
네. 네. 네.
어.
근데 신나하고 비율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신나랑 비율은 이제 페인트를 덜은 양의 부피비로 십 퍼센트 이내를 하거든요. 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아, 신나를?
네. 좀 사용하시면.
이게 십 리터면 신나는 한 일 리터, 뭐 영 점 오 리터에서 일 리터 정도 하고.
그쵸. 네. 네, 네, 맞아요.
아, 네네네.
맞습니다. 베이지 톤이죠.
어, 네네.
근데 이제 이런 에나멜 페인트는
되직하네.
신나다 보니까 날아가요, 공기 중으로. 하다 보면 조금씩 되직해져요. 그래서 그때마다 조금씩 넣어서
아, 조금씩 넣어주고요. 역시 전문가는 이제 대중, 눈대중.
이렇게 이제 섞어주면은 이제 지금 롤러 머리에 이제 페인트가 아주 흠뻑 묻어 있잖아요.
네.
빨래판에다 한 번 더.
한번 보여주십시오.
롤러를 할 때 이제 만약에 벽을 칠하거나 이제 벽과 벽이 아니면 만나는 부분에 시작할 때 새김질이라고 해요.
네.
그러니까 코너 부분을 붓질을 한다는 거를. 근데 그런 부분을 새김질로 할 수도 있지만 제가 롤러 핀이 여기랑 여기랑 지금 반대로 한 이유가 지금까지 넣어서 이렇게 인코너 새김질 붓질을 좀 생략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음.
살짝. 오케이. 오, 좋아요. 그 정도. 오, 그렇죠. 한 번 더 굴려가지고 좋습니다. 그래서 위로 당겼다가 끝까지 하기 쉽게. 응.
페인트 칠.
자세가 딱 됐어요. 그렇죠. 이제 이제 칠이 이제 없기 시작했어요. 다시 또 음. 좋습니다. 어, 흐르지도 않고.
<laughs>
이 에나멜 페인트가 좀 힘든 게 신나다 보니까 일반 냄새도 힘들고 이제 줄줄 흘러요.
감사합니다. 네. 냄새 때문에. 네. 음.
근데 지금 어, 딱 고르게 잘 피셨어요.
확실히 이게 신나 그 냄새가 되게 강하긴 하다.
너무 잘하시는데요?
그래요?
철거, 철거, 청소, 네, 목공, 페인팅까지 이제 미장, 미장까지 바닥까지, 바닥까지.
<laughs> 철거 너무 많이 했죠, 지금. 아, 근데 진짜 이게 기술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건 맞는 것 같아. 느낌 있다.
한두 가지 하는 게 안 돼. 목공하고 터치하고 페인트까지 오늘 몸탈 나겠는데?
다 했어요.
한잔 해야지.
하잖아요.
<laughs> 어, 한잔 해야지.
혈액순환 되게.
혈액순환, 혈액순환 좀 돌게 해야죠. 내일 또 해야 되는데. 아, 기분 이상해. 여기 컬러 칠하니까. 한 이 방에 이십 퍼센트는 완성한 기분이네.
얼굴에 칠, 튈 수 있어요.
아, 그래요?
조심.
마스크 같은 거 쓰셔야 되는 거 아니야?
마스크 쓰셔야 돼요. 그리고 마스크.
그러면 그냥 해.
네.
그냥 한다고?
<laughs>
얼굴이 생명인데 지금.
음. 맞아요. 어, 영향력. 맞습니다. 한 번에 쭉 안 가셔도 되고 끊으셔 서도 돼요. 반칠하고.
빨리 쓰려고. 두두두두두.
진짜로 얼굴에 튀었어.
켰어요?
진짜로.
에이, 거짓말 좀.
음, 쳤어, 쳤어.
머리에도 지금 머리카락에도 묻었어요.
아니, 샤워하면 돼요.
진짜로.
어. 샤워하면 되지요. 아, 힘들어. 멀리서 한번 봐야지. 원래 가까이서 보면 몰라. 멀리서 봐야지. 오! 아직 모르겠네. <laughs> 자, 이제 이거 하고 지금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지만 이제 기초를 다 하면 이제 유럽 미장을 합니다.
내일 몇 시에 모일까요? 여덟 시? 아홉 시?
여덟 시 반?
편하게, 진짜 편하게 얘기하세요, 진짜.
아홉 시 제발.
아홉 시요. 콜 아홉 시요.
감사합니다. 자, 아홉 시 오케이. 열 시? 솔직히 난 이게 제일 힘들어요. 페인트가. 이 천장 칠하는 게.